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봐야겠다.
너무 예뻐. <laughs> 와, 예뻐. <laughs> 완전 바둑돌이야. <laughs> 이렇게, 아.
어떻게 이럴 수가.
그니까.
오,
맞아. 너무 예쁘다. 헐, 근데 나 석촌호수 오랜만이야, 진짜.
예쁘다. <laughs> 귀여워. 지금 이거 칼질도 잘 못하는 칼질도 잘 못하는 <laughs> 초보 요리사.
아, 이걸로 그 preview. Preview, preview. 체리사. <laughs> 잘하시는데요?
빵이 딱딱해서
<laughs> 이거부터 올려주세요. <laughs> 원래 공항에서 만나는 것 같아.
다리 괜찮아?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잘 먹을게요, 김치. 헉, 이렇게 많이?
너무 귀여워.
이렇게나 많이 주셨어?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근데. 진짜 너무 맛돌이. 크리스마스. 예쁘다. 다리. <laughs> 오.
근데 언니 베이징 갔다가 그때는 안 다쳐서 다행이다.
어.
고기랑 고기를 뜨셔가지고요. 앞에 있는 와사비랑 초생강 곁들여 먹는 게 저희 시그니처예요.
우와.
네네.
완전 예뻐. 헐, 맛있겠다. 내 사랑 볶음말이.
언니를 위해서.
우리의 사랑.
언니 나 진짜 직업 없었어. 나 직업 필요했어.
아, 그래?
어. 나 그리고 파랑 진짜 좋아해.
<laughs> 귀여워.
우와.
바로 입는 게 너무 웃겨.
어때?
귀여워. 왕, 예쁘당.
진짜? 약간 조잡한데 언니 근데 벙어리가 되게 불편하잖아.
어, 진짜 예뻐. 아니야, 너무 예뻐, 진짜. 이게 너무 웃겨. 귀여워. 와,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예뻐. 너무 예뻐. 고마워.
오겠다, 그치?
어, 어, 딱.
남자들은 절대 안 올 것 같아, 남자들.
<laughs> 아니면 커플.
커플, 커플. 네가 저 손에 이끌려서.
헐.
끌려온 느낌으로.
너무 예쁜데?
그러게, 그치, 예쁘다, 언니.
오, 크리스마스 같아.
이게 안 들어오네.
예쁘다.
테라스가 이뻐.
어, 약간 외국 같은데? 근데 약간 가을, 이렇게 많이 안 추운 가을이었으면 앉아. 야, 어떻게 너무 예뻐. 아, 진짜. 헐. 이런 거 어떡해. 이런 거.
뭐? 우리 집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너무 한국적이고 예쁘다.
그치, 한국적인데.
헐, 이런 거 봐봐.
뭐야?
너무 귀여워.
뭐야? 뭐 할 때 쓰는 거야?
근데 난 솔직히 이게 제일 눈에 들어왔어.
아, 고블렛장.
이거랑 이거. 어머, 여기 빛 들어오는 것도. 어머, 너무 예뻐.
봐봐. 진짜 예뻐. 역시 서촌이야. 먹을래? 헐, 고구마 하트 모양이야. 귀여워. 근데 그게 없다. 그 스마일 감자튀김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대박이야. 헐, 신기해. 영롱. 오. 헐.
감사합니다. 이러고 수제비가 두 개가 더 나온다는 이 사실은 정말 놀라워요.
이렇게 친절한데.
테이블에 갖다 되는 거 아닌가. 진짜. 그랬어요. 수제비 둘 곳이 없어요. <laughs> 어떡해?
대박.
세 명이서 온 거예요. <laughs> 두 가지 맛이고요. 쌀이랑 피스타치오요.
시킨 거야?
녹차랑 피스타치오랑 쌀.
아. 헐, 귀여워.
귀여워.
와, 귀여워.
맛있겠다. 다들 뭐 드세요?
그러니까. 뭐 먹을까?
요걸요. 어? 아니네.
너무 귀여워.
우리가 비싸서 우리 거 안 샀잖아 원래. 그치? <laughs> 아니 근데 이건 애기 아예.
어, 너무 귀여워.
일단.
귀여워. 저 양자리잖아요. 와, 너무 귀여워. 어떡해. 우와. 하트까지 완전, 하얀 하트 완전 귀여워. 와, 너무 귀여워.
아, 뿌듯하구먼요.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 우와, 너무 예뻐. 아, 우와. 헐, 대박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너무 이거는 흔치 않은 희소성. 대박 귀여운데? 헐. 이렇게 해주셨어. 너무 귀여워. 와.
일단 PC가 나도 생각보다 나가고 나서 보니까 너무 너무 파스타만 좀 늘리면 될 것 같은데? 충분히 배부를 것 같은데. 너무 할까요? 이거는 좀 건너서 그 비스트로, 레스토랑, 캐주얼 레스토랑, 그다음에 양식당 이 세 개라는 단어 중에서 제일 고민했거든. 근데 양식당.
맛있겠다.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맛있는 거 완전 많아. 그니까. 헐, 언니 나 하나 정했어. 그니까 이 피스타치오 딸기가 미쳤어. 대박 예쁘다. 진짜 맛있어. 오, 대박. 우와. 오. 우와, 제주게 완전 맛있겠다. 귀한데.
완전 많이 들고 오려다가 언니가 들고 가야 되니까.
이거 완전 많은데? 아니, 완전 많아. 귤이 진짜 너무 예쁜데?
언니가 들고 가야 돼서 적당히 들고 왔어.
어. 엄청 많아, 혜연아. 진짜 예쁘다. 음. 어, 너무 좋은데? 우와, 내 녹차. <laughs> 어머, 귀여워. 아, 헐. 이 바닥이 너무 예뻐. 누구?
그 개인주의 선언인가?
문유석 판사?
어, 어?
아니네?
아니네.
다른 건가 봐. 내 좋아하는 책, 모순. 어, 나 지혜 괜찮아. 안설이를 가지러 갑니다.
안설이 가야죠.
<laughs> 한 3년 만에 타보는 정연이.
안설이.
아, 이것도 있구나.
아, 전 핑크 보냉백이 권력이에요.
와, 진짜 대박이다. 나 뭘 가져오나 했어.
이거 얼마지? 엄청 비쌀걸?
한 3년 만에 타보는 정연이 차. <laughs> 나 지금 디즈니, 어머. <laughs> 지금 디즈니 퍼레이드 온 것 같아. 윈터 시즌. 너무 좋은데? 헐, 완전 좋아.
땅에 비디랜드. 우리 아직도 핑크에 살고 있거든.
그니까, 나 너무 완전 신난다. 너무 좋아.
아, 너무 웃겨.
이거 너 스토리에서 많이 들었는데?
맞아. 진짜 대박이다. 팀킴. 아직도 헨리 왕자랑 사귀고 있거든.
아, 너무 웃겨.
언니 정말 사랑이에요, 정말.
나 지금 헨리 왕자 옆에 있는 것 같아.
나 지금 놀라워.
헨리 왕자를 보고 있는 것 같아.
아, 너무 이거 진짜 우리 둘만 아는 곡인데. 다른 데서 틀으면 이게 뭐야 이럴 것 같아.
헐. 이거 군고구마도 맛있어 보이는데?
그쵸.
어.
군고구마 치즈케이크. 나도 우리 오늘.
헐. 군고구마랑 두바이도 있다.
두바이 마카즈 하나, 아, 두 개랑요. 군고구마 마카즈 하나랑, 그리고 그 바스크 치즈케이크 군고구마. 혹시 그 두바이랑 고구마 가격이 어떻게
2만 원씩이에요.
이따가 그 그거 촬영하려고.
눈물겨운 친구 사랑.
혼자 먹을 순 없다. 정연이 것도. <laughs> 우왕. 드디어 먹어본다. 처음이야. 꺼져서. 헐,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
너가 좋아하니까 크리스마스.
감사해요.
나 이쁘게 잘 찍었더라?
나?
근데 막 엄청 항상 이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긴 했었는데 이거 아예 꺼내.
응, 꺼내자.
뒤에도 있다, 딸기.
우와. 아까 찍었.
아, 너무 좀 더러운데.
아, 그럼 이건 넣지 말까?
어떡해.
유튜브에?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다뇨이.
언니 이거 다시 찍어놔 여기다.
야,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이거 그냥. 야, 이거 소리 봐. 대박. 아, 크다, 이거. <laughs> 불 켜졌어.
신난다. 이 뿌링클 가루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선생님.
수연.
바꿔드릴까요? 어때요?
괜찮아요. <laughs> 진짜 수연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게 너무 신기해. 지금 딱 빛 들어와서 너무 예뻐.
빛 대박이다.
고추를 언니 거기다 덜어줄까? 양 이거 저거.
이따가 내가 덜어갈게.
진짜 매울 것 같아.
오, 빛 대박.
그치? 맛있어 보여. 역시 칼칼이를.
이 칼칼이 꼭 우리 모임의 마지막 늘 칼칼이거든.
근데 이거 먹고 또 먹어야지. 맛있어 보여. 정연 엄마가.
아이들을 위해.
뜨거운 물.
<laughs> 내가 할게, 이제. <laughs>
나의 약간 사회적 업적을 위해서 동영상으로 내가 하는 거야. 맛있게 드십시오.
너무 귀여워. 진짜 이렇게 잘, 동그랗게 잘 말다니. 너무 귀여워.
듣던 무리가 돼.
이거 소금물이.
이번엔 수연 엄마입니다. <laughs> 하나하나 잘라주세요.
나 자르기.
수연이 사회적 어쩌고.
정연이 앞에 주기.
감동.
그녀의 특식. <laughs> 대박. 진짜 나 내가 좋아하는 치즈야. 수연이도 좋아하겠지?
맛돌이.
무슨 치즈인데?
약간 너무 배가 부르지만 아이스크림을 먹는다.
모짜렐라?
잠깐만.